미니 컨버터블 모델이고요. S에만 들어가는 컬러인데 이게 sparkling copper gray라서 이 sparkling copper gray는 7 시리즈에 들어가는 컬러인데 이제 미니에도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스포티하기도 하고 좀 더 예쁘기도 하고 좀 더 세련된 이미지가 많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클래식에도 안, 기본형에도 안 들어가고 그 JCW도 안 들어가고 S에만 들어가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시트는 이게 베이지 시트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가장 또 많이 찾으시는 시트 컬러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 홈에다가 deflector를 끼우게 되면 2인승처럼 즐겨볼 수가 있고, deflector를 제거하게 되면 이제 4인승 컨버터블 즐겨볼 수가 있는 게 이 미니 컨버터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또 저렴하기도 하고, JCW 컨버 같은 경우 이제 roof에 유니언 잭, 영국 국기 모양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전시차 같은 경우에 가장 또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굉장히 귀한 재고거든요, 이거. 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이 더 좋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adaptive cruise라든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되게 이쁘기도 하고요. 출고 바로 되니까요. 이 S 컨버터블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